예, 여기는 예, 사인사색 고추밭의 일 번 밭이고요. 오늘 지금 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어, 공일곱 시 사십 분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촬영 들어가는 거는 아, 조금 있으면은 아마 고추 수확을 할 때가 됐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고추 이제 유황 제품을 사용했는 밭과 안 했는 밭들의 그 숙기 차이, 그러니까 어, 유황을 사용하신 분들이 예, 색이 자, 늦게 온다 이래 얘기를 하셔가지고 예, 이 밭은 유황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예, 지금 한번 보시면은 예, 한 개씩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죠? 아, 조금 늦는 것 같아요. 이 밭은 와, 많이 달렸습니다. 예, 한 나무에 한 오십 개 넘게 달린 것 같습니다. 지금 딸 수 있는 게 많이 달렸어요. 아, 그동안 예, 많이 가문 모습도 보여주고 장마 끝나고 난 다음에, 그죠? 근데도 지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예. 아, 색이 아직까지는 많이 안 돌았는데, 예, 요번 주가 지나면은 수확을 해, 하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는 좀 많이 늦는 편이에요. 제 밭에 비하면. 저는 유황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색이 좀 군데군데 왔는데, 아, 예, 많이 달렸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, 예, 잘 올라가고 있죠. 잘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예, 저리겠습니다. 이게 논, 논땅입니다. 논땅. 그래가지고 장마가 끝났을 때는 굉장히 시든 모습도 보여주고 했는데, 그래도 한낮에, 한낮 되면은 시든 모습을 보여줘요. 잎이 축 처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만, 아, 고추 많이 달렸고 아직까지 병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니까 벌레 피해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방제를 잘 하셨나 봅니다. 아, 아무튼 고추 상태는 참 좋습니다. 아, 예, 여기 일 번 밭이었고요. 잠시 후에 이 번 밭에서 어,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. 예, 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어, 공일곱 시 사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예, 금방 일 번 밭에서 촬영하고 내려왔는데요. 여기는 이 번 밭입니다. 이 번 밭이고요. 지금 보면은, 예, 하나씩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, 이, 여기에는, 예, 유황 제품을, 어, 정식, 정식 이 주, 삼 주 차부터 해가지고, 어, 매주 일 회 해가지고 구 주 동안, 예, 유황 제품을 사용했습니다. 예, 지금 어, 일 번 밭보다는 사실 고추 달린 게 좀 작은 것 같아요. 작은데 그래도 익어가고 있는 게, 예, 유황을 사용해 가지고 색이 늦게 온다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마 그분들은 비료 퇴비를 많이 하셔가지고 유황을 사용했기 때문에, 예, 고추가 저보다 엄청 많이 달렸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색이 좀 늦게 오는 거지, 유황을 사용하면은 색이 늦게 온다는 거는 조금, 예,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예, 저도 지금 보면은 많이 달린 나무는 색이 거의 안 오고 있어요. 요, 요 나무는 한 개밖에 없습니다. 그죠? 어, 예, 색깔이 지금 일 번 밭에 <clears throat> 많이 달린 그 밭보다는 빨리 오고 있어요. 일 번 밭은 저보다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, 예, 추비를 안 하고 해가지고 조금, 그러니까 덜 걸었어요. 그래가지고 고추 달린 게 일반 밭보다 작습니다. 예, 요번 주에는, 요번 주 중에는 첫물 수확을 하긴 해야 돼요. 그래야지만이, 예, 커 올라갈 거예요. 제가 추비 한번 안 주고, 어, 영양제를 따로 주지 않았음에도 지금, 예, 순이 멎지 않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올라가면서 이게 열매를 맺고 있고요. 그죠? 예, 일 번, 일 번 밭하고 비슷하게, 예, 올라갑니다. 이게 한번 보십시오. 지금 뭐, 한, 한 군데 두 개, 세 개씩 막 달려 있습니다. 그죠? 요, 여기 보면은 하나, 둘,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. 그죠? 요 밑에도 하나, 둘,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예, 이렇게, 이렇게 지금 잘 뻗어나가고 있습니다. 힘이 있다는 거예요. 그죠? 제가 뭐 추비라든지 영양제라든지 이런 걸 따로 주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제가 뭘 했냐면은 유황 제품을 구 주 사용하고 그 다음 삼 주는 어, 아미노, 아미노산을 주기 위해서 미원을 사용했습니다. 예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, 어, 제가 익어가는 모습을 비교하기 위해서 촬영하는 거니까, 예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. 예, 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, 어, 공일곱 시 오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삼 번 밭에 왔고요. 금방 일 번, 이 번 밭 촬영하고 삼 번 밭에 왔습니다. 예, 지금 삼 번 밭에 왔는데 이렇게 고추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예, 많이 좀 일 번, 이 번 밭보다는 좀 더 빨리 익어가고 있네요. 예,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
그동안, 예, 어, 굉장히 한낮에, 예, 잎이 처지고 가뭄 증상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밤이면 회복해가지고, 아, 이렇게 고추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오전에 보면은 이렇게 짱짱합니다. 근데 또 조금 있으면 또 시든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. 이렇게 시들었다 깨어났다 반복하면서, 예, 지금 보면은 순이 거의 멎어 있는 상태예요. 순이 지금 다른 밭하고 틀리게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달려 있는 게 많고, 예, 이거가, 예, 이십일 년 칠월 어, 이십육일 공일곱 시 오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네요. 오십삼 분, 오십사 분 정도 됐네요. 아, 여기는 사 번 밭입니다. 사 번 밭이고, 여기는 깨도 심어놨고, 주위에 풀이, 풀이 있습니다. 그죠? 고랑에. 고랑에 풀을 키웠고, 아, 여기도 유황제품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이 번 밭 말고는 유황제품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예, 지금 고추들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죠? 예. 여기는 사실 키가 많이 크지 않고 지금 많이 뻗지 않습니다. 지금 일 번 밭이나 이 번 밭은 어, 지금 순이 굉장히 잘 뻗어가면서, 잘 뻗어가면서, 예, 달리고 있는데, 여기는 조금, 조금 빈약합니다. 그죠? 빈약한데, 아, 여기 주인, 주인 양반이, <laughs> 아, 조금이라도 건강한 걸 먹고 싶다고. 예, 지금 고추가 익어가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죠? 다음, 요번 주나, 요번 주 말쯤에는, 주말쯤에는 첫물 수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. 아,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오늘 촬영은 고추 숙기를 보기 위한 겁니다. 예, 유황 제품을 사용했다고 해가지고, 어, 숙기가 늦어진다는 거는, 어, 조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유황 제품을 한 두 달 정도 정식하고 유월 말까지는 사용하시고 칠월부터는 사용 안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. 예, 그렇게 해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. 너무 늦게까지 하면은 고추가 많이 달리기 때문에, 예, 자연적인 숙기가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고추가 많이 달려서 그렇습니다. 그거는. 예, 그럴 것 같아요. 예, 감사합니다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. 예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오늘 월요일인데, 예, 힘차게 월요일 출발하시고요. 어, 한 주 멋지게 보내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. 여기는 오 번 밭이고요. 예, 그저께 금요일날, 아, 토요일날, 토요일날 여기는 풀을 매줬고요. 자, 여기, 여기는, 예, 여기도 유황제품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예, 지난 토요일날 오전에 일 차 수확을 했고, 에, 병들었는 탄저병 걸린 거 이런 것들은 어, 수거를 해가지고, 예, 버렸습니다. 에, 이쪽에도 사실 숙기가 제일 먼저 왔습니다. 여기가. 에, 여기는 소를 키워 가지고 어, 소 우사에서 나온 퇴비, 퇴비들이 많이 들어간 그런 땅이에요. 예, 그동안 풀이 있어 가지고 가뭄살을 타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았는데 지금 풀을 제거했기 때문에 어떤 모습인지 제가 낮에 영상을 한, 한 번 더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괜찮게 빨리 붉어지고 있습니다. 사실 늦진 않아요. 예, 여기는 오 번 밭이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.